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일 금요일 밤 열 시 사십오 분입니다. 자, 제가 주말에는 뭐 영상을 하나 정도는 그래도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예. 어, 음, 오늘도 코스피 지수 좀 빠졌습니다. 코스닥도 장중에는 좀 밀렸다가 다시 강보합으로 올라왔는데요. 어, 당분간은 다음 주에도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다음 주 초중반까지는 이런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아마도, 어, 종목별로, 어, 이렇게 순환매가 돌면서 좀 움직이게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뭐 당장 무슨 급등이 나오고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한 번 정도는 또 뭐 이렇게 세게 한번 밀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뭐 이 기조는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일부 종목들은 또 고점에 왔죠. 뭐 크리스탈 신소재나 모바일 리드 같은 경우, 또 에코 마케팅도 어제 제가 말씀드린 삼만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오면은 뭐 백 퍼센트 고점은 아니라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이제 팔아야 될 욕구가 생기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고점이 나오는 종목들도 있고요. 또 일부 종목들은 뭐 바닥권에서 완전히 헤매고 이제 거의 바닥이라고 생각이 드는 종목들도 있어 보이고요. 어, 그래서, 어, 이런 종목별로 양극화나 순환매는 계속 이 돌아가면서 이어질 것 같고요. 뭐 지수는 뭐 거의 뭐 박스권에서 뭐 이렇게 멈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종목 연구를 좀 많이 하셔야 될 듯 합니다. 자, 좀 나름대로 충분히 그동안에 많이 올랐다가 좀 많이 쉬고 있는 종목들, 에너지를 많이 응축하고 있는 종목들을 잘 발굴하셔야 되겠죠. 어, 저는 이제 여러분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이제 지금 현금이 너무 많이 보유가 돼 있어서 뭔가 종목을 사긴 사야 되는데, 어, 고민 끝에, 어제 저녁에 고민 끝에 오늘 아침에 엘비세미콘을 제가 동시호가에, 아침 동시호가에 엘비세미콘을 포트에, 제 포트에 좀 담았습니다. 어, 제가 엘비세미콘을 말씀만 그동안 많이 드렸지만 실제로 제가 포트에 담은 지는 굉장히 오랜만이거든요. 근데 제가 엘비세미콘을 포트에 담으려고 생각했던 이유는요. 자, 한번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게 됐죠. 이렇게 보시면. 자, 우선 요 고점을 찍고요. 요 자리에서 우선 일 파 하락이 떨어졌습니다. 그죠? 이 자리에서 한번 하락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이 파 반등이 들어왔죠. 그 다음에 다시 삼 파 하락이 떨어졌습니다. 요 자리가. 그런 다음에 다시 사 파 반등이 올라왔고, 그 다음에 다시 음봉이요. 오 파 하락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엘비세미콘은 저는 이제는 하락이 완료가 되고 종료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지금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여기 오일선이 이미 이제 돌아섰습니다. 십일선도 지금 돌아서고 있고요. 이제는 이 오일선이나 십일선이 저항선이 아니라 이제는 지지선으로 탈바꿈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려오고 있는 이 이십일선을 오늘 장중에는 돌파를 했지만 결국 종가에서는 밀렸습니다만은 엘비세미콘은 이미 요렇게 하락 조정을 어, 거치는 과정에서 어, 이제는 에너지가 많이 좀 응축이 되지 않았나, 상승 에너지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시장만 조금 받쳐주고, 어, 하면, 어, 조만간에 저는 엘비세미콘은 요 이십일선을 돌파할 걸로 보이고요. 직전 고점인 구천사백 원에서 구천오백 원까지는 무난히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자리에서는 잠시 멈칫거리긴 하겠지만요. 요 자리에서 잠시 횡보를 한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자리에서 횡보한 이후에는 만 한 천오백 원, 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의 일 차 목표가는 만 이천 원 전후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일 차 목표가까지는, 어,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그 에너지가 지금 많이 이, 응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정도는 엘비세미콘을 진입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엘비세미콘을 오늘 아침에 시초가에 바로 포트에 담았습니다. 오늘 어, 장 끝나고 보니까 외국, 어, 기관도 좀 많이 샀습니다. 외국인도 조금 매수에 참여했고요. 자, 엘비세미콘은 저는 조만간에 이제는 우상향으로 돌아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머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관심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엘비세미콘을 포트에 담았고요. 그 다음에, 어, 에코마케팅은 어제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좀 뭐 조정을 받긴 했는데요. 사실 에코마케팅은 요 이격도 좀 벌어져 있고요. 이 종목은 좀 눌림목이 필요할 듯 합니다. 최소한 이 종목은 그래도 눌림목이 한 삼만 원대 초반까지, 삼만 천 원, 이천 원 정도까지는 또 한번 와야 될 것 같고요. 그 가격에 오고 난 이후에는 다시 한번 반등이 들어올 거라 보는데, 그 반등은 대략 뭐 저는 모르겠습니다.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대략 한 삼만 한 칠, 팔천 원까지도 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삼만 오천 원이나 육천 원 정도면 저는 이제 매도를 한다라고 말씀을 이제 드렸고요. 관심을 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만약에 삼만 천 원이나 이천 원 정도가 지지가 된다면 이 종목은 다시 한 번 더, 아, 삼만 한 칠, 팔천 원까지는 올라갈 룸이 남아있는 듯 합니다. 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하지만 지금 이 종목은 진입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자리인 것은 맞습니다. 오늘 기관도 보시면은 많이 팔았거든요. 자, 왜 개인이 조금 샀는데요.
어, 삼만 오천 원, 육천 원 정도면은 아마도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아마 팔고 싶은 욕구가 생길 겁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조정 시에만 뭐 단기적으로 잠깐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매매를 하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다른 종목으로 차라리 엘비나 이런 쪽이 차라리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자, 천보도요. 어, 제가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 종목도 이십일선을 깨고 엘비처럼 나름대로 지금 조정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일 파, 이 파, 삼 파. 자, 나름대로 조정 과정을 겪고 있거든요. 이, 이 종목도요. 지금 제가 보기엔 차트 모양이 거의 엘비하고 유사한 듯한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요. 자, 이 천보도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혹시 다음 주에도 주초나 주중에 다음 주에 혹시 다시 오늘처럼 장중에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런 천보도 좀 포토에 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거의 이 천보도 바닥권에 왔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물론 이십일선이나 십일선이 꺾여져 오기 때문에 오일선도 있고요. 당장은 이, 이 이동평균선들이 지금 저항선으로 남아있지만 조금만 더 횡보를 한 이후에는 이 이동평균선들이 하락의 기울기가 조금 완만해지면요, 엘비세미콘처럼 이, 이 이동평균선을 탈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올리면 바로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초나 다음 주 중반전까지, 중반까지 만약에 천보가 조정이 들어오면 분할해서 좀 물량을 모아, 모아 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저도 다음 주에는 이 천보도 좀 물량을 모아 볼 생각입니다. 자, 어, 제가 그동안 어느 종목을 좀 사야 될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음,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엘비나 천보, 뭐 에코마케팅 이런 종목을 그래도 중심으로 제가 포트에 담아야 되지 않나 해서, 어, 엘비를 오랜만에 지금 제가 포트에 담았거든요. 자, 천보도 곧 담을 거고요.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살만한 종목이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솔직히요. 어, 제 눈에 띄는 종목이 별로 없어서, 어, 고민을 하다가 엘비는 타이밍이 이제 오지 않았나, 천보도 거의 타이밍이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예, 진입을, 어, 엘비는 했고요. 천보는 다음 주에 기회를 봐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나항공도 지금 제가 유심히 보고 있는데 이 종목도 제 생각에는 육천 원이 좀 깨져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만약에 육천 원이 깨지고 나서 그때는 제가 좀 집중해서 아시아나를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외에는 제가, 어, 예, 뭐, 제가 좋아하는 종목들이 몇 개 쭉 있어서, 어, 일부 이제 시, 이익 실현 한 종목도 있지만, 어, 나머지 종목들은 그래도 제가 잘 아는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엘비하고, 예, 천보 쪽으로 좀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자, 지수가 다음 주에도, 어, 좀 이렇게 뭐 종목별로 이게 순환할 것 같습니다. 지수는 뭐 당장 급등에 들어올 것 같지는 않고요. 좀 종목별로 좀 순환이 될 것 같은데, 에, 다음 주 중에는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어, 하루 정도는 한 번 뭐 이렇게 미, 미국 증시가 한번 빠져서 한 번 정도는 이제 한번 좀 조금 밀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한 번 정도는요. 네, 뭐 크게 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또 종목별로 이미 바닥에 그 근처에 온 종목도 있고 하니까요. <coughs> 자, 종목 선택을 지금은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자, 상승 중에 충분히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종목들을 잘 고르셔서 가능하면 어, 저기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되어 있는 종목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필룩스 한번 보시면 지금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거든요. 자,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도 무려 십오 퍼센트나 빠졌거든요. 자, 이런 역배열되어 있는 종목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필룩스도 무슨 바이오니 뭐니 하면서 한번 시세를 크게 낸 종목이거든요. 소위 말해서 한번 해먹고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뭐 세력들은 거의 다 틀고 나왔다 봐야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 결국에는 자기 자리를 찾아갈 듯 합니다. 원래 자기 자리가 이 종목들이 보통 삼천 원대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이런 종목도 한번 해먹고 나온 종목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 그 좋은 예가 보시면 지스마트 글로벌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사실 이 종목도 한번 어, 해먹고 나온 종목이지 않습니까? 이 지스마트 글로벌이라는 종목도요. 자, 이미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종목들은 물론 뭐 지스마트 글로벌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빠졌죠. 가격이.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빠졌거든요. 이 종목도 뭐 천 원짜리가 얼마까지 갔나요? 구천 원까지 갔습니다. 무려 뭐 아홉 배, 열 배까지 올렸는데 한번 해먹고 놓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어, 잘못 중간에 들어갔다가는 작살, 아, 이제, 이제 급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크게 당할 수가 있으니까요. 설거지에 당하지 마시고요. 자, 지스마트 글로벌 같은 경우는 사실은 거의 제자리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거의 제자리에 왔죠. 이 종목은. 결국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종목, 어, 필룩스도 결국에는 옛날 자기 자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 자리로요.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 한번 크게 시세가 난 종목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거기서 찾다 꺾여서 내려올 때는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물론 뭐 엘비세미콘도, 어, 뭐 따지고 들면 많이 올랐지만 이 종목은 실적이 또 받쳐주고 있고, 현재까지는요. 또 기관이 수급이 지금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지 않습니까? 자, 종목을 좀 압축을 해서요, 좀 매매를 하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어, 다음 주도 역시 이런 장이 예상이 되긴 합니다. 별로 재미없는 장이 예상이 될 듯 하고요. 어, 종목을 좀 압축을 해서 잘 좀 종목 선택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 말씀드린 많이 시세가 다섯 배, 열 배 이상 난 종목이 꺾여서 내려온 종목은 그냥 손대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